내 눈을 피할 순 없지. <laughs> 와, 근데 건축이면 진짜 비싼 거 훔쳐갔는데? 건축. 어이, 비싼 거 훔쳐갔어. 하하, 다시 불교됐어. 이 압력발로 이게 완전 여기는 압력밥솥이에요 지금. 선지자가 계속 와서 계속 선지자로 불태워도 계속 압력으로 지금, 예, 왜 압력밥솥이거든. 이 사방에서 압력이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지금 내가 지금 골드 들어오는 게 11조로 들어오는 골드가 얼마지? 종교로부터 52. 보이시죠? 종교로부터 52. 11조 턴골 50골. 아, 이게 내가 진짜 그 종교 내가 교리 선택하면서 내가 큰 그림 그리겠다고 그랬었지. 그때 사람들이 막, 야, 그거 11조 그거 신난이도에서 안 돼요. 다른 거 하세요. 그냥 칼을 쟁기로 하시죠. 된다니까. 네. 아유, 막 작가님 나오시고 과학자 나오시고 난리 났어요. 얘는 적당히 아무데나 박자. 오케이. 작가는 황금기 터진 다음에 이거 하는 게 나은데, 지금 하면은 어차피 지금 한다고 정책을 찍는 건 아니잖아요. 재워놔요 그냥. 근데 도시에서 재워놓으면 내가 까먹는단 말이야. 길가에 재워놔야지 내가 안 까먹고 기억할 수 있어요. 이런 데 재워놔요. 노숙을 시켜놓습니다. 도시에 넣어놓으면은 나중에 까먹어. 그게 있었는지. 저런 데 재워야 돼. 아, 도로 만들어야 되는데 얘가 길을 안 비키네. 대기해봐. 네, 먼저 여기를 먼저 만든 다음에 내 땅에 도로를 만들어요. 그래야 유지비를 아낀단 말이에요. 하나만 찍어놓자. 다음 턴에 취소하고. 그러니까 미리 취소하면 돼, 그냥 이렇게. 오케이. 다시 동맹 됐죠? 오케이. 아, 시암이 또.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Det er en fin aftale. Selv en simpel tigger kan være enig.
상하 3개? 예? 나 행복은, 그냥 바꿔요 그냥. 예. 텅골이 그렇게 뭐 부족한 것도 아니고. 아유, 고인은 아니었는데, 아, 기분 나빴니? 아, 미안. 고인은 아니었어. 예, 골드가 좀 많죠 이제. 도시국가 돈질 좀 해도 되는데. 취리 상업적밖에 없냐? 해양성이, 아, 90은 무리야. 91. 이건 얼마지? 84. 교역로 뚫고 돈 좀 주면 되거든. 저거는 문화도국이라서 하고 싶어. 아싸! 강철. 강철 몇 턴짜리냐 근데? 한 턴 두 턴짜리일 것 같아. 아이, 그래도 이득. 덴마크 이 자식이. 덴마크 이 자식이. 저 바이킹이 못 배워먹지 못한 저 바이킹 놈이. 자, 여기 대학 만들어야 되죠. 시장이랑 그것도 해야 되는데 일단 대학부터. 타일은 뭐, 예, 잘 빌려 쓰고 있죠. 남의 거. 여기는 작업장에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차라리 타일을 삼식이를 하나 빌려오면 좋겠다. 대학은 몰라도 이거, 작업장에 넣는 거는 조금, 에이, 내비둬. 예, 뭐 질문하셔도 돼요. 예. 질문하시면 이제 뭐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대답 좀 대신 해주시고, 제가 다 대답해 드리지는 못할 수도 있는데 채팅창에 사람 많으니까, 예, 서로서로 이렇게 대답해 드리고 뭐 잡담도 하고 뭐 친목질도 하고, 뭐 사실 게임 방송 보는 재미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뭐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구글링 할 거면은 혼자서 게임하면 되지 뭐하러 방송까지 오겠습니까? 예, 사이좋게 지내요. 어우, 얘 승급했어. 특수요원으로.
여기 뭐 하나 찾았다. 일단 올라가봐. 올라가면 시야가 엄청 넓어지거든. 예, 콩키스타도르가 이게 얘가 어떤 특성이 있냐면은 시야가 넓어요. 그래서 시야가 넓어서 육지에 올라가면은 멀티피까? <laughs> 오! 빰빠라밤빠라밤빠라밤 빰빠라밤빠라밤빠라밤. 멀티 피러 갑시다. <laughs> 멀티 피러 갑시다. 과학도시 멀티 피러 갑시다. 빰빠라밤빠라밤빠라밤. 아, 근데 대보초가 아니었어. 걸렸다! 걸렸어! <laughs> 걸렸어. 빰빠라밤빠라밤. 가자, 고잉메리호. 위대한 항로다. 칠무해한테 걸렸어, 지금. 걸렸어. 자, 또 정근 갑니다. 자, 또 이제 또 이사 가요. 러시아 아까 걸렸죠. 시암, <laughs> 시암 가자. 뭐라도 하나 훔쳐와야지. 놀 순 없잖아. 공립학교 만들었고, 이거는 저기요. 얘 때문에 제철소 만들 수 있네. 아이, 우피치 빼. 아이, 랑카맹이 또. 오, 취리히. 26? 취리히 상업. 아이, 상업이네. 송로버섯. 파고다. 파고다 이제 3개 다 샀어요. 파고다는 이제 다 샀고, 기술자 뽑을 수 있거든. 일단 모아놔봐요. 원더 하나 뽑을 수 있어요. 저 종교로. 자, 잠깐만. 송로버섯이 누가 있었는데 징기스칸 없네. 도시국가 중에서도 없네. 일꾼. 오, 여기 열렸다. 도로 만들었죠. 여기 만들면 돼. 됐어. 퀘스트 깼네. 화물선은 원래, 예, 바르셀로나 가야죠.
얘는 여기서, 에이, 교역소는 말도 안 되지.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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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자, 성스러운 마음으로 여기에 물고기도 있고요. 자, 도시를 지을 섬 하나만, 아, 여기에 섬이 있구만. 딱 보니까, 예. 여기에, 아, 섬이 있으려고 딱 이렇게 안개가 껴져 있네. 예, 저기 섬이 음악이 참 감미롭네요. 악튜러스 OST예요. 자, 석탄 터집니다.
Industrialization based on machinery, already referred to as a characteristic of our age, is but one aspect of the revolution.
석탄. 빅벤 만들어야 돼. 공장도 만들어야 돼. 일단 석탄 터져요. 터져요, 석탄. 자, 석탄을 쪼아보죠. 석탄, 석탄. 터졌다. 오케이. 삼석이면 우리 공장 3개 돌리는 거는 무난하고, 삼석이. 샥! 아니야, 여기는 나중에 기름 터질 거야. 여기 사막은 기름 터질 거니까. 오! 삼석이. 일단 사놓고, 여기 나중에 기름 터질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내가 미리 땅 좀 사놓을까? 이 기름 터질 거야, 이 사막에. 미리 땅을 사놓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뭐 하나 갖다 놔야겠다. 누가 멀티하러 오는지 지켜봐야 돼. 남는 병력이, 약간 잠깐, 얘 왜 이러냐? 아시리아 왜 이래? 한때까리 할까? 얘 석궁이지. 나도 이거 석궁 하면 되고, 머스킷은 게틀링으로 커버하면 되거든. 이거 게틀링으로 커버하면은 머스킷 씹어 먹어요. 이미 tech가 내가 앞서요.
근데 얘를 Gatling까지 업그레이드 하는 건 너무 돈이 많이 들어요. 150원이거든. 그냥 얘는 석궁으로 그대로 두고 할 거면 Gatling을 새로 그냥 만드는 게 나아요. 4턴. 사면 얼마냐? 540. 더럽게 비싸네. 일단 기마병 복귀시키고, 빅벤 만든 다음에 얘 업그레이드하면 한 세월이. 얘를 업그레이드 할 거면 차라리 지금 석궁병을 하나 뽑는 게 나아. 그냥 뽑아도 한 3턴이면 뽑을 텐데 못 뽑아. Gatling으로 바뀌었어. 얘는 내비두고 일단 석궁이 70원. 업그레이드 할 바에 버리고 새로 사던가 아니면 그냥 지금부터 뽑는 게 낫다니까. 자리를 잡아. 얘는 좀 괜찮은 게 얘는 정찰병 출신이라서 얘는 좀 그래도 자리 잡아 일단. 여기 또 호수가 있어가지고 예레반이 누구 동맹이냐? 이것만 하면 돼. 예레반만 꼬셔오면 돼. 어차피 한 턴 두 턴 안에 전쟁 나는 것만 아니면 예레반을 내가 꼬셔온 상태면은 전쟁해도 충분히 싸울 수 있어요. 다음 턴에 전쟁 나는 것만 아니면 이거 한 턴만 더 있으면 되거든. 지금은 돈이 너무 비싸고 1,000원을 줘야 돼. 무조건 가져와야 돼, 예레반은. 자, 일단 산업화 뚫었고 브란덴부르크가 탐나기는 해요. 이게 돼 있으면은 비행기가 나오자마자 보급까지 찍고 이제 출전할 수가 있는데 없으면 그만이고, 석유 아니면 알루미늄. 무난한 건 알루미늄이에요. 하나만 찍으면 되니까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예, 알루미늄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국민들 굶주리고 있지 않아요. 예, 비료, 아유, 뭐 국민들이 굶주리는 것도 아닌데. 잠깐만, 나도 5표. 아, 시암이 7표죠. 내가 지금 캐스팅 보트를 졌어요. 내가 원한다면 이 둘은 내가 밀어줄 수 있어. 마야가 지금 되게 약소국인데 나랑 이해관계가 비슷한 건 나랑 같은 종교를 믿는 아시리아 혹은 아시리아를, 마야 아니면 아시리아를 밀어주고 싶은데 러시아는 싫어. 러시아는 지금 패왕이란 말이에요. 러시아가 지금, 예, 상당히 지금 잘 크고 있는데 아시리아를 밀면 통수 맞을 것 같아. 약소국 마야를 밀어주자. 8표로 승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전쟁이 바로 나지는 않을 거예요. 나랑 지금 우호선언 돼 있어요, 지금. 최소한 우호선언 유효기간은 끝나야지. 우호선언 도중에 전쟁하는 거는 진짜 그거는 나쁜 놈이야. 그러면은 쟤도 욕 엄청 먹어요. 연엽도 좀 들어가 있는데. 아, 난이도 신이요. 속도 빠름. 오, 얘 장궁병이겠지? 어? 왜 장궁병 안 주고? 야, 너, 나 네가 장궁병 준다고 해서 내가 너한테 돈 썼는데, 야, 씨, 네 준다며. 왜, 아, 준다고 해놓고는, 아, 왜, 아, 준다며. 그것도, 아, 아니, 그 게틀링을 주든가, 트리뷰셋은 좀, 게틀링을 주든가, 예. 트리뷰셋은 아니잖아.
여기에 집어넣고요. 우리 선물합시다. 발레타에는 그만 선물해. 여기 거의 평판 확고니까 여기는 그만 주고, 우리 동맹들 중에서 좀 자체적인 방어력이 좀 떨어지는 애들한테 줘서, 이런 애들 줘서 얘들이 허무하게 털리지 않도록, 조지아 꼴 나지 않도록, 남오세티아 전쟁이 재탕이 되면 안 돼. 밀어줘. 군사도국 하나 이렇게 해놓으면은 되게 좋은 게 계속 테크에 맞는 그런 그런 것들이 계속 유닛이 추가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되게 좋아요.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좋아. 공장 만들려면 어차피 이거 개발 먼저 해야 되고, 빅벤. 빅벤이지. 불안한데. 유지비가 좀 들긴 한데. 오, 보자. 어허, 이거 참. 얘는 사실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좀 아깝고, 근데 얘는 정찰병 출신이니까 싸움 나면은 또 쓸모 있을 거야. 내비도. 얘는 평지, 평지. 예. 자연원도 없어요. 이제 그냥 정찰하는 겁니다. 하하하하하. 그래, 이제 스파이가 기술을 훔치려다가 붙잡히긴 했지만 아무튼 우리 앞으로 친구 친구, 예, 친하게 지내자고. 불교를 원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내가 워낙에 이 종교 이거 관리를 잘 해놔가지고 우리 불교가 지금 세계 종교예요 지금. 공립학교 만들었고, 빅벤은 수도에서 만들고 있고, 동물원 한턴 남은 거 마저 만들고. 아씨, 나 시리아 또 왜? 이거 해양이라서 내가 가지고 싶은데 1,000원을 넣어야 돼.
돈 좀 쓸까? 123, 122, 63, 상업이네. 32. 예루살렘은 32면은 황금밖에 없네. 근데 잘못하면 여기도 조지아 꼴 날 수 있는데 종교 도국이기도 하고 32, 500원 줄게요. 쿨하게. 비이성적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예. 한 턴에 신앙 16, 신앙 16 크거든요. 52, 예. 16이면 엄청 커요. 병력 보니까, 예, 좀만 더 병력 주면 되겠다, 얘들은. 27, 7이 27. 상업이라서 그렇게까지 욕심나진 않아요. 위치도 뭐 그렇게 막 끌리는 위치도 아니고. 라구사는 해양이라서 좀 지키고 싶었는데, 아, 카트만두 종교적이죠. 예, 우호적인 지금 동맹이 없어요. 지금 동맹이 없는 상태인데 적대적이라서 이게 엄청 빨리 떨어져요. 한 턴에 1.4씩 떨어집니다. 근데 종교도국이니까 그래, 돈 좀 쓸게. 이러면은 턴당 60. 얘가 한 턴에 주는 게 16. 그렇지. 어, 잠깐만. 뭐야. 아, 그치, 그치. 그렇지. 그치, 그치. 그럼 도국 동맹은 하나, 둘, 셋, 넷. 도국 동맹 넷. 나쁘지 않죠? 러시아가 좀 있으면 또 와가지고 뭐라, 예, 불곰 누나가 또 와서 한마디 하겠네요.
Здравствуй.
예, 한마디 하겠네. 뭐 선물이라도 좀 줄까?
Продолжай.
자, 이게 퀘스트. 여기 도로. 퀘스트 됐어요, 이제. 다음 턴에 이제 돈 조금만 더 밀어주면 돼요. 그리고 얘는 돌아와서, 예, 다음 턴에 길 없앨 거예요. 병력 상황을 체크합니다. 우리의 가상 적국이에요, 사실상. 예, 싸움이 난다면 쟤랑 나기 때문에 제 병력 상황 계속 체크합니다. 병력이 얼마나 있는지, 테크 트리는 얼마쯤 탔는지 자동 정찰 돌려야지. 아시리아만 열심히 체크하면 돼요. 얘는 그냥 여기 짱 박아놓고 아까 그 섬에 멀티하라고요? <laughs> 어느 세월에 키워 얘를. <laughs> 여기에다가 교역선을 화물선을 밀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여기를 어느 세월에 키워. 아, 작가 터뜨리자 슬슬. 잊어먹고 있었어요. 길바닥에. <laughs> 길바닥에 눕혀놓고 잊어먹고 있었어. 예, 작가 터뜨릴게요 그냥. 잊어먹고 있었어. 이거 연엽 50% 저걸로 터뜨릴게. 안 그래도 연엽 슬슬 또 하나 터질 때 됐는데. 이쪽 가봅시다. 동물원 됐고요. 딱히 이거 내가 할 그건 아닌 것 같고 지금 여기 특별히 할 게 없어요. 지금 특별히 할 게 없다. 게틀링 하나 만들게요. 아니, 게틀링 만들기 전에 병력 하나 만들고 가자. 대학 만들었죠? 자, 대학을 만들었으니까 공립학교까지 가기 전에 시장이랑 저기 뭐 좀 만들고 갈게요. 지금은 당장 여기서 과학 나오는 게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화물선 여기로 가고 있었네. 한 번 더 넣어. 수고타이에다가 종교압력 한 번 넣어. 으이씨, 너 종교압력 한번 받아볼래? 람팡도 있어. <laughs> 압력 장난 아닌데? 수고타이에 압력 넣자. 지금 압력이 동급인데 이거 밀어 넣으면은 압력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이러면 압력이 내가 더 세질걸? <laughs> 열심히 선지자 뽑으렴. 선지자 열심히 뽑아. 웬만해서는 쉽지 않을 거야. 자, 퀘스트 했죠. 아, 또 대리석이야 또. 대리석은 없어.
사막 타일에 파수병 하나 놔주고, 아, 맞다. 정찰병 보내자, 이거. 여기. 예레반은 아시리아의 움직임이 아직까지는 괜찮잖아? 너무 이렇게 섣불리 속단하지 말고. 73원. 한 1,000원 발라버려 그냥 저기다가. 너 돈 얼마 있니?
هلك آدمي.
500원 있어? 턴골드 얼마야? 138? 나랑 비슷하네? 야, 쇼미더머니 하자. 1,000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치킨 게임 갑니다. 여기는 지리적으로 너무 중요한 곳이어가지고 내가 반드시 지켜야 돼. 예레반은 진짜 지리적으로 완전 순망치한이거든요. 이거 뺏기면 내 잇몸이 시려요. 이빨이에요, 얘는 이빨. 무조건 지켜야 돼. 예레반 게이득. 저분들 그냥 게이득. 예레반 뜻밖의 황금기. 진주. 자, 진주 있었는데 어디? 도시국가에 있었나 진주가? 여기다. 27. 아, 27이면은 500원 넣어야 되는데. 바르셀로나네. 예. 못 본 척해. 어? 시암이 러시아를? 불곰 누나한테 이릅니다.
Здравствуй.
예. 알려드려요. 시암이 쳐들어온답니다. 시암이 아시리아를?
هلك آدمي.
시암이 왜 이러지? 우리 시암이 요즘 왜 이러시죠? 나 여기 스파이 있는데. 고고학자 만들고 있어요, 이분. 좀 있으면 인디애나 존스 오겠는데? 자, 이분 고고학자 만들고 있어. 아, 이 타일 확장 여기 더럽게 안 되네, 여기는. 모피 좀 먹고 싶은데. 아, 이 확장, 아, 사줄까 그냥 이거?